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락발입니다. 네, 정말 길고 긴 여정이었습니다. 아셰트의 우주전함 야마토 안드로메다 드디어 완성했고요. 이 아셰트라는 곳은 좀 생소한 분들도 좀 많으실 텐데 이렇게 특정 캐릭터나 이런 메카닉을 하나를 주제를 잡고 1년에서 2년 정도 주간 잡지를 발행해서 그 잡지 하나하나마다 부품을 조금씩 껴줘서 그거를 1, 2년을 다 모으면 이렇게 완성품이 하나 크게 나오는 그런 잡지를 발행하는 출판사고요. 우주전함 야마토는 원래 이 야마토를 먼저 약 2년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연장을 해서 1년 정도 안드로메다를 진행을 한 건데 저는 안드로메다만 진행을 했고요. 야마토 같은 경우는 초합금혼으로 하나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만족하자 하고 그냥 포기를 했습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존재감이 굉장하죠? 그래서 오늘 이 녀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의 과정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특히 광섬유 및 전선 배선 작업이 꽤 힘들었고요. 부품들이 다이캐스트 비중이 높고 플라스틱 부품들도 우리가 흔히 접하는 건프라처럼 딱딱 맞는 것이 아니라 유격이 꽤 있고요. 나사로 고정하는 부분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죄다 순간접착제를 써야 돼서 여러모로 힘들었습니다. 힘들고 긴 과정이었던 만큼 마지막 완성의 순간은 그 희열이 역대 최고가 아니었나 싶군요. 자, 이 제품 발광과 음성 기믹이 들어있습니다. 부분 부분 기믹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선수부입니다. 자석식으로 고정되는 해치가 있습니다만 탈착만 될 뿐 특별한 기믹은 없고요. 이 부분에는 안쪽에 어뢰 디테일 꽤 마음에 듭니다. 닫히고요. 자, 요렇게 한 명 부분에 조명도 들어오고 중력자 스프레드입니다. 요렇게 앞부분 누르면 뒷부분에 중력자 스프레드가 올라오는 기믹이고요. 기믹 한번 보고 가시죠.
자, 근접 전투 장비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선수부에는 확산 파동포가 달려 있어요. 파동포 기믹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주포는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근데 포신의 상하 고정이 잘 안 돼서 자꾸 내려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포 기믹도 한번 보고 가시죠. 함교는 조립할 때 가장 힘들었던 부분입니다. 보다시피 발광 부위가 많아서 광섬유와 전선이 정말 많은데 저 작은 곳에 다 구겨 넣고, 게다가 조립도 나사 고정이 아니라 순간 접착제로 해야 되는 부분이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함교 부위 기믹 한번 보고 가시죠. 함교에도 근접 전투기 무장 기믹이 있습니다. 엔진입니다. 역시 엔진 부분 기믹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워프, 파동 엔진 기믹입니다.
중앙부 함체에는 미사일과 어뢰 발사관이 있는데요. 이 부분 기믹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어뢰 발사관이고요. 하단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하단의 해치는 열리는데 안에는 별거는 없고요. 스탠드에는 무려 터치식의 전원 버튼과 스피커, 볼륨 컨트롤이 있습니다. 이렇게 리모컨도 있고요. 발광 모드는 4가지가 있는데 통상, 데코레이션, 전투 모드 통상, 전투 모드 은밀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통상, 데코레이션, 전투 모드 통상, 전투 모드 은밀. 그러면 전체적인 모습 감상하시죠. 1270mm, 1.27m 길이에서 오는 존재감, 이거 하나로 다른 모든 단점들을 지워버립니다. 사실 이 크기 자체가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디다가 진열해둬야 될지 좀 막막합니다. 자, 실제 선박이나 항공기에는 항법등이라는 게 있는데 우측에는 녹색, 좌측에는 적색, 선미에는 백색 등을 장착해 놓도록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 안드로메다에도 그것이 잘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아쉬운 점이라면 조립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것, 조립 시에 유격이 꽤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다이캐스트와 플라스틱 부품을 혼용하는데 이를 나사 아니면 순간접착제로 고정을 하다 보니까 조립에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광섬유와 전선의 배선도 난이도가 꽤나 있고요. 또한 근접 전투기 무장이나 미사일, 어뢰 발사관 기믹을 단순 광섬유 발광으로 처리해버린 거는 좀 아쉽습니다. 선수부에 보면 어뢰 발사관의 어뢰 디테일이 잘 재현된 부분이 한 군데 있는데요. 다른 무장들도 이렇게 디테일 있게 만들어졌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음성 기믹에 등장인물의 음성이 나오지 않는 것도 좀 아쉽고 OST도 좀 나왔으면 좀 더 분위기가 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초합금혼 야마토와 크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초합금혼 야마토도 처음 샀을 때는 와, 정말 크고 멋있다 생각했는데 이건 뭐 그냥 비교 불가입니다. 정말 조그맣죠? 초합금혼 야마토가. 다만 이런저런 음성 기믹은 초합금혼 야마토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성 그 등장인물들의 대사도 나오고 OST도 나오고. 자, 오늘 아셰트의 안드로메다 살펴봤고요. 데아고스티니, 아셰트 이런 전기간행물 형태의 조립 키트는 저도 처음 겪어보는 거라서 굉장히 신선하고 굉장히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근데 1년 넘게 이거를 받는 거를 계속 기다려야 된다는 그 기다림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2년씩 걸리는 다른 프로젝트들은 저는 도저히 도전할 엄두가 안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주변에 그 마징가, 아셰트 마징가 2년짜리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꽤 있거든요. 그분들의 완성 리뷰 나중에 굉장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그냥 이 압도적인 크기 하나, 요 하나로 끝이에요. 끝이고 사운드 기믹과 발광 기믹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전시하는 맛이 있습니다.
다만 요 무장 같은 것들을 그냥 광섬유 발광 하나로 처리한 부분들이 조금 아쉽고 좀 미사일이나 어뢰 모양을 재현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다이캐스트와 플라스틱을 혼용해서 만들게 돼 있는데 아무래도 나사로 조이고 뭐 하다 보니까 유격이 좀 발생합니다. 유격이 꽤 있고, 그리고 플라스틱 부분 같은 경우도 우리가 흔히 접하는 건프라처럼 이렇게 딱딱 잘 들어맞는 그런 게 아니라 순간접착제로 그냥 붙여야 되는 경우가 거의 다라서 조립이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려운 게 광섬유와 전선의 이 배선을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조립의 난이도가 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운드 기믹이 좀 초합금혼 같은 경우는 OST도 나오고 등장인물들의 대사도 나오고 하거든요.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무장이나 엔진음 정도만 나오는 정도라 그게 조금 심심하고 좀 아쉽습니다. 어찌됐든 현존하는 안드로메다 중에는 그냥 끝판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1m 27cm의 이 거대한 크기에서 오는 존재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